위로 지나갈 거야.
가자.
엄마. 얘기.
<laughs>
아, 내가 아프거든? 엄마! 응, 여기로 시키고. 엄마, 여기로 와.
날씨가 왜 이렇게 또 좋아? 에? 저 이게 뭐야?
허수아비다, 허수아비.
허수아비. 세연아 따라해봐. 허수아비처럼 해봐, 세연이도. 포즈를 팔 쭉 뻗어봐.
꽃에 꿀 있어서 벌들 있네, 이거 봐봐.
벌이 여기서 꿀을 따가는 거야.
왜?
꽃에서.
왜?
그러고 벌집에다 넣으면 그게 꿀벌이야. 그거를 꿀을 모아서 우리가 먹는 거야. 꿀벌을. 뭐야, 유튜버 씨. 안녕하세요, 유튜버 씨. 아직 라벤더가 피지 않은 라벤더 팜에 왔습니다. 시아 갔어? 잘했어. 아빠랑 잘 갔다 왔구나. 뒤에 봐봐. 이제 약간 그런 감성이잖아. 봐봐.
<laughs>
뒤에 view가 이게 이런 게 말이 돼?
아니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우리 연어 먹으러 왔잖아. 우리 이거,
그런데 아이크 샀잖아.
요거 하나,
그런데 아이크 샀잖아.
이거 하나,
그런데 아빠야.
뭐 하나 하나.
We want salmon steak?
오, 연어 진짜 있네. 엄청 있네. 진짜 연어 엄청 있네. 엄청 많잖아, 여기. 잘 보면 보여.
보인다.
보였어, 보였어?
응, 아까 보였어.
초대리 들어.
엄마, 나도 엄마 아빠 도와줄래.
안 도와줬네. 아빠랑 나랑 보고 와봐.
아빠 세팅하는 거 도와줘.
초밥천.
이번엔 연어 스테이크 합니다. 찍어주세요. 슝.
아빠.
그리고 아빠 장난꾸러기라고 했어.
그 장난꾸러기 방구쟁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말해. 난 마녀인데?
뭐 아니야?
엄마는 이상한 염소야.
이상한 염소.
엄마는 이상한 염소고. 고구마 먹고 싶어. 엄마 이거 안 보는 거야.
호수 보면서 요리해요.
아? 엄마 아빠는 왜 이렇게 먹을 거야? 아빠 내가 커지면 이렇게 먹을 수 있어.
또 먹을 수 있어?
아빠 사실. 근데 이거 빨리 커서 빨리 먹고 싶은데.
부위가 좀 다 달라.
응.
이거 매운 거 아니야?
지금 빨리 먹고 싶다.
뜨거워서.
먹어봐. 왜 괜찮아, 아빠. 먹어.
먹어 된다, 아빠가.
어때, 태연아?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9이잖아. 봐봐. 1, 2, 3, 4, 5, 6, 7. 7개여서 레인 하는 거야. 이씨. 오.
I love them.
가보자, 박사야. 출발.
옆으로 피해가야겠다.
뭐라고?
이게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이 반해버려.
응. 응. 뭐라고?
어.
오! 흔들린다! 손 꽉 잡아!
앉아.
아빠도 앉아. 우리 좀 쉬었다 갈까?
응. 엄마는 엄청 빠르네. 엄마 토끼네.
그러네.
엄마가.
엄만 토끼, 엄마. 갑자기 길 한복판에서.
이거 동글동글.
아, 그러면은 주스랑
동굴 어딨다고? 어디, 어디?
저기.
진짜네. 우리 저기 들어가서 밥 먹을까?
저, 아,
동굴 찾았다.
내려가 동굴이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
세나, 우리 지나온 다리 있잖아.
응.
20명이 넘으면은 이렇게 무너져서 위험한 다리래. 이거 봐봐.
들어갈 수 있어.
뛰어, 뛰어.
이거 봐.
왜?
나한테 놀래키려고.
배고파 이제.
식사하러 오라고. 식사하러 와. <laughs>
쟤는 음료수 갖다 주세요, 음료수.
알겠어. 같이 먹자, 다 같이.
이상한 소리가 나네.
다 같이 음료수 먹자. <laughs> 너 나 좀 봐.
물기가 있을 것 같아서.
엄마, 아빠 나 좀 봐.
아, 그 뭐야?
고기 볶음.
저시 주도만 마셔야 돼. 엄마도 지금.
뭘 그렇게 틀어놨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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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빠.
자고 일어나서 보다리 백 메고 레이크. 아빠가 아버지 아까 그 전에 봤잖아. 내려가 크면
안 지나가는.
비싸지가 않았어, 근데.
알아. 그냥
그러니까 더 황당한.
내려가. 그렇지. 이렇게. 우와!
어?
사람 왜 안 먹어?
쟤는 여기 먹을 게 많아서 굳이 당근 줘도 안 먹어.
안 먹으면 좋겠다.
어, 가까이 가봐. 토끼 한 마리. 아니야, 그리고 가지 마.